자, 고린도전서 13장의 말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임하였던 사랑장이라고 말하고 있는 고린도전서 13장. 자, 오늘 한 장 읽는다는 마음으로 1절부터 마지막 13절까지. 고린도전서 13장. 자, 1절부터 같이 읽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자, 오늘 기도수첩 제목, 선교는 영혼을 사랑하는 것이다. 자, 거기다가 전도, 선교는 영혼을 사랑하는 것이다. 영혼 사랑이다. 자, 결론부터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전도하면 내 옆에 있는 가족이든 이웃이든 친구든 내 주변에 그래도 좀 아는 사람. 예. 그러나 선교는 거의 나와 아무 관계없는 제3문화권에 있는 내가 알지도 못하는 그 나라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가 선교를 한다? 그거는 그들의 영혼을 사랑하지 않으면 절대로 가능치 않은 그런 일이죠. 그래서 선교는 영혼을 사랑하는, 자, 그 영혼을 사랑하는 그 사랑은 주님의 마음이에요. 우리 주님의 마음. 주님은 한 생명을 천하보다도 더 귀하다고 여기면서 생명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죽으셨고, 그거는 우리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그렇게 할 수 없는, 그래서 영혼 사랑은 주님의 마음이다. 자, 우리가 이제 제28차 이제 세계 선교대회를 눈앞에 두고 어제 2부 예배 마치고 바로 이 자리에서 우리 237 위원회 각 국, 다민족 선교국, 평신도 선교국, TCK 선교국, 또 웰컴국, 이게 이제 우리 237 위원회 안에 있는데 거기에 있는 또 헌신할 분들이 각 분과 위원회별로, 분과별로 이번에 선교대회를 두고 우리가 약 115명이라고 하는, 아마 통계적으로 정확히 물론 확인은 안 해봤지만 저희 교회가 제일 많은 인원을 또 초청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또 해외에 있는 분들이 한국에 오는데 어느 교회로 갈까? 왜 생각 안 하겠어요? 어느 교회로 갈까 하다가 아, 그래도 저 임마누엘 서울교회로 내가 가서 이번에 선교대회에 내가 동참을 해야 되겠구나. 그렇게 혹 해외에 있는 선교사님이나 다민족이 그런 마음을 갖는다면 분명히 뭐 우리 교회가 커서 그런 의미는 아니겠죠. 뭔가 와서 은혜 받고 힘을 얻고 돌아가야 되는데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우리 교회를 또 이렇게 지정을 해서 이쪽으로 오기를 원하는. 그래서 제가 어제 우리 거기 한 40여 명 모였던 우리 또 봉사할 분들에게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그들이 우리 교회에 오고 싶은 교회, 올 마음이 있어, 오고 싶은 교회. 그러려면 우리 안에 뭔가 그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그들에게 뭔가 우리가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 알맹이, 이게 이제 플랫폼인데, 이 플랫폼이 있어야 그들이 와서 아, 이번 선교대에 와서 임마누엘 서울교회 갔더니만 이러이런 것들을 내가 보고 느끼고 또 거기서 내가 힘을 얻고 그 힘을 가지고 또 다시 내 현장으로 돌아가서 현장에서 또 이 사역을 감당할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준비하자. 그런 이야기. 그러면서 여러분은 어떤 나라에 어떤 사람이 이번에 오던 그들이 피부색이 다르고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생각도 다르고 다 다르지만 그들을 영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의 심장을 품고 그들을 진실이 사랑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위해서 헌신해야 여러분이 힘이 안 드는 것이다. 다양한 사람들을 대하다 보면 힘들 때도 있죠. 짜증날 때도 있고 그들한테 힘들다고 짜증내고 그러면 절대 안 되는. 왜요? 우리는 작은 것을 이렇게 혹 표현하지만 그들은 그런 것들을 통해서 마음에 조금이라도 뭐 이렇게 서운한 생각이나 좀 뭐 이렇게 상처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영혼사랑, 주님의 심장, 그 중심 가지고 그들 위해서 수고하고 헌신하고 봉사할 것을 좀 이렇게 당부하는 그런 이야기를 어제 좀 나눴었습니다. 자, 오늘 이 내용 자체가 또 이제 선교대회를 앞두고 우리가 또 기억해야 될 그런 말씀이기 때문에, 자, 서론, 영혼 사랑이 없으면 세계복음화 하기는 어려운 거죠. 그렇죠? 영혼 사랑이 있어야 세계복음화 가능한 거 아니겠어요? 자, 영혼 사랑이 있어야 선교가 일어나게 되고, 우리나라에, 자, 또 선교하니까 우리가 꼭 밖으로 나가만 그것만 또 선교냐? 이미 우리나라에 와 있는 다민족, 우리나라가 뭐 우리가 뭐 백의 민족, 단일민족, 옛날 얘기요. 지금은 도시마다 다민족들이, 이 광주 지역만 해도 새벽에 새벽기도 마치고 이렇게 가다 보면 길거리에 우리 다민족들이 막 이렇게 출근하는 모습 같아요. 그런 분들이 이 주변에도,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제는 단일 민족이 아니라 사실은 다민족 국가로 점점 점점 시간이 갈수록 더 세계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러면 그들이 와서 물론 뭐 근로자로 왔던, 아니면 뭐 어떤 전문성을 가지고 와서 왔던, 아니면 공부를 하러 유학으로 왔던, 한국에 와서 기거하는 동안에 복음이 뭔지, 복음의 비밀이 뭔지, 아, 우리나라에도 이 복음이 필요하구나, 내가 이 복음을 내 나라에 가서 내가 전달해야지 하는 요런 제자, 요런 사람 한 사람이라도 우리가 준비하면, 그들을 그렇게 세우면 그들의 나라에 돌아가서 복음운동 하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살람, 뭐 가끔 목사님 말씀하시는, 저는 그분을 제가 방글라데시 직접 가서 그분의 사역을 같이 한 주간을 지교의 사역을 그 모슬렘 국가에서 참 그냥 신기하다고 할 표현밖에는 그 모슬렘 국가에서 거기에서도 예수 믿는 사람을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시고 복음 받게 하고 제자가 생기고 이 복음 운동에 동참하고 해서 작지만 뭐 교회라 그래봐야 그냥 조그만 그런 공간에서도 자기들끼리 모임을 갖고 예배를 드리고 이 복음을 위해서 살려고 하는 이런 사람들이 세계 곳곳에 한 사람이 한국에 와서 노무자로 근로자로 왔지만 복음 받고 돌아가서는 그 나라의 영적인 지도자가 되어서 목회자가 되고 거기에 신학교를 세우고 거기에 또 많은 제자 일꾼들을 세우고 그들을 전 지역으로 파송해서 또 교회를 세워가는 그런 모습을 보면 참 이거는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고서는, 또 잘하는 페루에서 온 근로자들 한국에 와가지고 비자도 다 없이 숨어서 지내던 그들을 우리가 그들을, 그리고 우리 교회가 그들을 만나고 그들이 또 우리 교회를 통해서 말씀 받고 훈련 받고 또 추방돼서 갔지만 결국은 그 나라 가서 복음 운동하고 추방돼 간 그것이 이제는 시간이 지나가면서 다 이제 이렇게 원점으로, 그래서 이제는 마음껏 그냥 자유롭게 또 돌아와서 훈련받고 그런 분들이 이번에 또 들어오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작은 일에 헌신하는 것 같지만 이 복음이 한 생명에게 전달되어 그 한 생명이 그들의 나라를 살리는 그런 일을 펼쳐가는 거, 이거는 어마어마한. 자, 그런데 거기에 내 업이, 나의 작은 헌신이 쓰여졌다. 그건 값진 거예요. 하나님 보실 때 너무너무 귀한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그런 중심을 가지고 또 이 아침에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세계복음화의 시간표, 다민족이 몰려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세계복음화의 시간표를 가지고, 자, 요셉과 다니엘 세 친구 모두가 다 237 5천 종족 현장에 가 있었다. 저와 여러분이 237 나라 5천 종족 현장에 우리가 혹 가 있지 않다고 내 몸은 여기 있지만 우리는 시공간을 초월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믿기 때문에 여러분의 우리의 기도 속에 담아 우리의 기도 속에 237 5천 종족을 향한 기도가 담겨 있다면 그 현장에 가 있는 거예요. 왜요? 시공간을 초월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길은 영혼을 사랑하는 선교, 그 속에 담겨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선교에 담겨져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준비되어지는 또 기도하는 이 아침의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절대 문제, 자, 전 세계 현장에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피부색도 다르고 하지만, 자, 여러분 아프리카에 사는 그분들의 문제가 우리의 문제하고 다르냐? 아니요. 성경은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의 문제는 똑같아요. 문제도 똑같고 답도 똑같아요. 그 문제가 뭐냐? 영적인 문제. 영적인 문제는 똑같은 거예요. 현실의 문제는 조금 혹 차이점이 있을 수 있지만 영적인 문제는, 왜? 인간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흑암이라는 사단이 파놓은 함정, 만들어 놓은 틀, 딱 걸려있는 올무, 이 속에 잡혀있는 인생의 12가지 문제는 똑같은 거예요. 그들이나 우리나 강대국이나 약소국이나 뭐 자유민주주의 국가나 공산주의 국가나 인간의 인생의 12가지 인생 문제는 똑같은 것이다. 그러면 그 문제에 대한 답은 또 다르냐? 아니요. 답도 똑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답은 한 길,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만이 답이요. 그 그리스도만이 답이기 때문에 그 예수는 그리스도가 되시고, 그 예수는 우리의 구원의 주가 되시고, 우리의 주가 되시고 구원자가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만이 유일한 해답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유일한 해답을 믿고 가슴에 담고 이 답을 전달하려고 또 우리가 선교의 마인드를 갖는, 그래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로 재창조되기 때문에 절대적인 해답, 오직 예수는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저와 여러분 인생 모든 문제에 다 끝이요 길이요 해답인 사실. 자, 이 답을 우리는 전달해야 될. 자, 우리가 이 언약을 붙잡고 있으면 뭐가 오느냐? 절대 응답이라는 절대 응답. 어떤 응답? 절대 응답. 그래서 렘넌트 7명 초대교회가 받은 응답처럼, 자, 이때부터 어떤 절대 응답? 여러분도 여기 확신하셔야 돼요. 우리가 정말 이 언약을 잡고 있으면 지금부터 내 업이 237과 관계되어진 237을 향한 그런 업이 되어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기능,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이제는 결국은 한 시대를 살리고 생명 살리는 일로 하나님은 쓰시기를 원하시는 그 마음, 그 중심을 가지고 우리의 업이, 더 나아가서는 우리의 경제가 237 5천 종족을 살리는 빛의 경제로 바뀌어지는, 그래서 우리의 업은 삶들을 만드는 일로 바뀌어지는 그런 절대 응답이 우리 앞에 있다는 사실을 먼저 믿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그 언약을 붙잡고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결론. 그래서 이 영혼 사랑은 아가페적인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영혼을 사랑한다?
하나님이 내 영혼을 사랑하셔서 아무 조건 없는 나를 하나님이 구원하셨고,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아가페적인 사랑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다시 아가페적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선교로 전달하는, 그래서 우리는 절대 구원받을 수 없는 그런 자들이었는데 구원받게 되어진. 자, 렘넌트 7명과 그 부모는 이 언약만 잡고 있었는데 그 렘넌트를 통하여 하나님은 세계를 바꾸는, 세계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렘넌트들의 모습을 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할 것이 뭐냐? 오늘 그릇을 준비하는 거예요. 그릇을 준비. 왜? 분명히 응답은 올 것이기 때문에. 응답은 언제 오든 응답은 올 것이기 때문에 오늘 나는 그릇을 준비하는, 어떤 그릇? 이 믿음을 갖고 기도하는, 먼저 기도로 나의 그릇을 준비하는, 237 나라 5천 종족이 복음받을 시간표인데 우리가 이 축복된 일에 쓰임받는 시간표로 나의 그릇을 준비하는, 여러분 기도로 그릇을 준비하기를 바랍니다. 237 나라 5천 종족이 복음받을 시간표, 그들이 우리에게 복음을 달라고 찾아오는 시간표가 도래했어요. 그렇다면 우리의 그릇, 믿음의 그릇, 마음을 넓히는 그릇, 어떤 237 5천 종족이 오더라도 정말 그들을 환영하고 따뜻하게 맞이하고 그들에게 내가 받은 복음의 이 비밀을, 내가 하나님으로 받은 아가페적인 이 사랑을 나는 저들에게 또 내가 나눠줘야 되겠다라고 하는 믿음의 그릇을, 만약에 그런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다면 어떤 다민족이, 어떤 5천 종족이 몰려오더라도 우리는 그들을 정말 주님의 사랑으로 맞이할 수 있습니다. 오늘 그런 마음을 회복하는 그런 이 아침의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가 일부 강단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여호와가 너희 하나님인 줄 알아라. 자, 출애굽기 16장을 보면 1절부터 보면요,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온 지 얼마의 시간이 지나느냐? 두 달하고도 15일이면 75일 정도 되어진 그런 시간을, 그럼 앞에 어떤 일이 있었죠? 홍해가 막혀있는 그 홍해를 가르고 지나왔어요. 홍해의 어마어마한 기적을 맛봤어요. 그러다가 쓴물을 만났을 때 그 쓴물도 단물로 바뀌는, 더 나아가서 엘림의 축복도 맛보았던 그들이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시간이 지나가고, 그러면서 출애굽기 15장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양하는지, 찬양도 기쁨의 찬양도 막 감사의 찬양도 춤추면서 그렇게 했어요. 그것도 잠시, 그것도 잠시요. 체질이 또 어떤 체질로 돌아가느냐? 다 옛날 체질로 금방 돌아가는. 그럼 뭐라고 성경은 기록됐느냐? 광야에서 또 이제 모세를 원망합니다. 뭐라고? 우리가 애굽에서 비록 노예로 있었지만 애굽에 있을 때는 배불리 먹고 그냥 그렇게 지내왔는데 이 광야에서 우리를 굶어 죽게 하는구나. 이렇게 모세를 원망하고, 그 모세를 원망하는 것, 그건 곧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원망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니 너희들이 밖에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두어서 먹으라. 그래서 하나님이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라는 이 음식을 하나님이 직접 하늘에 내렸어요. 그래서 그들이 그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지내는. 그러면서 하나님이 이제 출애굽기 16장 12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모세야, 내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이렇게 말해라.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것을 너희가 좀 알아라 라고 말씀하세요. 자, 우리는 여기서 뭐 다른 것은 다 그냥 지엽적이라도 하나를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어려움을 줄 때 어려움으로 끝나도록 주는 게 아니라 반드시 그 뒤에는 하나님이 예비해 놓은 거 있어요. 하나님이 예비해 놓은 거. 그래서 처음부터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약속하신 것을 준비해 놓으셨고 그것을 우리는 찾을 수 있어야 돼요. 그것을 우리는 회복할 수 있어야 돼요. 예? 그것을 회복하려고 찾으려고 해야지, 보이는 것만 보고 원망하고 탄식하고 그 속에 머물러 있으면 그냥 그 상태예요. 그 상태. 그 상태는 마귀가 가장 좋아하는 상태예요. 우리는 거기서 머물러 있어서는 안 돼요. 왜 이 어려움 속에 하나님은 우리를 빠뜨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것을 예비해 놓고 준비해 놓은 게 있어요. 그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뭘 깨닫기를 원하느냐? 지금 광야 가는 동안에 어떤 어려운 순간, 어떤 환경, 문제, 사건을 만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약속하신 게, 그 약속하신 것을 하나님은 지금 하나하나 그 약속을 이행하시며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우리는 볼 수 있어야 돼요.
내가 너희의 하나님 되어짐을 너희는 알지어다. 여러분, 인생의 여정을 가시면서 신앙생활 하시면서 혹 어려운 순간 왜 없겠습니까? 하지만 그런 어려운 순간을 만났다 할지라도 내 배후에 누가 계시다? 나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 성삼위 하나님이 계시다. 그분이 내 인생의 여정을 지금 이끌어가고 계시다. 그분이 나의 하나님 되신다. 나는 그분의 보좌의 배경을 가지고 사는 자이다 라고 하는 것을 한시도 잊지 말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걸 지금 깨우쳐 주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의 하나님 된다. 내가 너희의 하나님 되어짐을 너희가 알아라. 그 말을 가서 전달해라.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그것을 깨우쳐라. 그렇습니다. 오늘도 또 이번 한 주간도 또 우리 앞에 어떤 일이 닥칠지, 진짜 이번 한 주간 기도해야 될 주간이에요. 지내보고 나면 제가 목사님 뭔 말씀하신지 알게 될 거예요. 이번 한 주간 진짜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여러분 가지시면서 우리 교회와 우리 온 성도들과 또 전도자 목사님과 우리 모두가 다 복음 안에서 시대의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이루어가면서 어떤 어려운, 어떤 혹 힘든 순간이 있더라도 하나님은 그 뒤에 역사하실 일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내다보시면서 여러분, 전도와 선교는 영혼 사랑이다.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그 사랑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그 사랑을 우리가 또 세계 현장 237 5천 종족에게 우리는 전달하는 것이다. 자, 이 중심 가지고 자, 오늘 이 아침에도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주시는 영적인 새 힘을 여러분이 얻는 그런 기도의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 전도와 선교, 하나님이 영혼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인하여 또는 이런 일들이 우리 안에 이루어갈 것인데, 오늘도 우리가 먼저 하나님 사랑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 사랑을 전달하는 전달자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더 큰 은혜의 능력으로 충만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도록 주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너희의 하나님 되어짐을 너희가 알 것을 하나님은 말씀하시는데, 어떤 환경 여건 속에 있을지라도 혹 어떤 어려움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요 나의 하나님이요 나의 배경이요 나의 주인 되어짐을 고백하며 오늘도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감사하고 믿음을 고백하는 우리의 신앙의 자세가 될 수 있도록, 그릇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역사해 주옵소서. 교회와 우리 온 성도들을 주의 능한 손에 붙드시고 하늘의 보좌의 능력으로 주님이 역사해 주시고 한 시대의 복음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이 일을 마음껏 펼쳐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